진해성?
안녕하세요.
해성이라고. 예, 예. 여기 트로트가. 예, 예. 해성이라고. 예, 예. 예, 예. 여기 트로트가.
진해성?
예.
진해성?
예, 킹게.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잘하.
아이고, 잘했습니다. 아이고, 진해성.
아이고야. 우리 노래 잘하는데. 아이고, 잘하.
아이고, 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사랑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진해성.
아이고야. 우리 노래 잘하는데.
사랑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야. 마스크 끼도 이쪽으로는 아는데, 아이고, 우리 좋아하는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우리 좋아하는데.
없잖아, 어저께서부터 이제 가오.
아이고, 잘하는데.
일단 잠깐 들어와.
다음에 오면은 소라 성게 드리 살고 부르고 있어요, 니네.
좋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가 우리 사진
아이고야.
네.
힘이 나셨어, 갑자기.
아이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죠.
있어요?
아, 배고파라. 뭐 하네.
손님 계신다.
아, 맛있겠다. 장사 하나?
안녕하세요.
와.
여기 딱 이루 씨가.
야, 손님 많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준혁이 형님 계시죠? 자, 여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제가 할게. 제가.
자, 여기.
갑니다.
가자. 나 좀 숨어서 가자.
아, 배고파라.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고, 배고파라. 이 요리가 맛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맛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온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